자, 사월 삼십일 라이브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코인 자동 매매 프로그램 비트패스의 총괄 이사직을 맡고 있는 최훈 이사라고 합니다. 자, 오늘 방송 내용은요, 저희 이번에 제일 회 비트패스 투자 경연대회 자동매매 프로그램 투자 경연대회입니다. 어, 룰은 자동매매 프로그램으로 어, 수익을 올리는 것과 마지막 회차 물타기를 지나고 뭐 손매매, 수동매매까지 하는 것까지 어, 허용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어, 기간은 이십사일 영영 시부터 지금 사월 삼십일 오월 일일이죠. 오월 일일로 넘어가는 영영 시까지 예, 요렇게 일주일간만 진행을 하도록 했습니다. 자, 일주, 일 등 같은 경우에는 천만 원가량의 상금, 그리고 이 등 같은 경우에는 삼백만 원, 그리고 삼 등은 백만 원의 상금이 지어졌고요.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지금 일 등부터 십 위까지의 수익이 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참여하신 분들이 수익을 얼마나 좀 얻으셨는지에 대해서까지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한 백이십 분 정도 저희 프로그램 투자경연대회에 참가를 해주셨는데, 자, 이 백이십 분들이 수익률이 어떤지까지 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뭐 저희 비트패스가 추구하는 방향이자 또 저희 비트패스의 자랑거리 투명함으로 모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주일을 한 두 시간 정도, 두 시간 삼십 분 정도 남기고 있는 상황에서 일주일 동안 올리신 수익이 삼천이백만 원, 천삼백만 원, 팔백만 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링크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투명하게 공개를 해드리기 때문에 일 등, 이 등, 삼 등, 사 등, 오 등, 육 등, 삼십 등, 뭐 사십 등까지 다 오셔가지고 수익을 노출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지금 일 일차거든요. 첫째 날에는 일 위분이 한 칠십일만 원 정도의 수익을 올렸다. 하루 만에 칠십일만 원 정도 수익, 이 위분이 한 이십사만 원, 그리고 삼 위분이 십칠만 원 정도의 수익을 올렸다라고, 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요게 하루입니다. 하루 수익률. 자, 저희 프로그램으로 그 특히 이제 대회 참가하신 분들 중에 오 등까지 하루 만에 뭐 한 십오만 원, 십오만 원, 십칠만 원, 이십사만 원, 그리고 일 등분이 칠십일만 원까지 수익을 좀 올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일차 때 갑자기 조금, 어, 이제 수익이 많이 나시는 분이 이제 허재호 고객님, 허재호 고객님이 이 일차 때 아마 뭐 물리셨던 부분이나 이런 것들이 한 번에 좀 탈출을 하면서, 어, 이때 좀 장이 많이 움직였죠. 열두 시였고요. 자, 오후 여섯 시에는 자, 칠백이십만 원으로 올라가시면서 원래는 이 등 분들이 자, 뭐 이백오십만 원, 육십만, 육십만 원이죠. 삼 등분이. 근데 다음 차 때는 슬슬 이제 수익이 올라오기 시작하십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지금 급등, 급락, 장이 움직이면, 움직여주면서 지금 수익이 꽤 많이 올라온 게 보이시죠? 그래서 이 일차 때는 마지막에 일 등분이 칠백이십만 원, 이 등분이 삼백만 원, 자, 삼 위분이 백십오만 원, 자, 이때부터 지금 일 등을 계속 석권하고 계시는 정문석 고객님이 한 번에 어, 수익을 보신 거죠. 허재 고객님은 이때 물려 있었, 물려 있으셨는지 칠백이십만 원이었던 수익금이 오백오십칠만 원으로 떨어지셨고요. 그리고 지금, 어, 정문석 고객님이 한 번에 구백이십팔만 원의 수익으로 예, 일 등을 차지하셨습니다. 자, 지금 이 세 분이 일, 이, 삼 위를 지금 삼 일차거든요. 이게 삼 일차 마지막 시간인데 지금 보시면 여섯 시에, 예, 여섯, 오후 여섯 시에 지금, 어, 집계를 한 건데, 어, 이 부분, 어, 이 세 분이 아직도 오늘도 이 세 분이 일, 이, 삼 등을 계속 엎치락 뒤치락 하는 모양새였습니다. 아, 사 일 오전. 자, 사 일 오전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이 원래 구백만 원 정도의 수익이셨는데 사 일 만에 이천육백만 원. 자, 이천육백만 원의 수익을 자, 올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허재호 고객님보다도 이제 김재석 고객님이 갑자기 구백십팔만 원으로 자, 이 등을 어, 계속 지켜가고 계시고요. 자, 삼 등 허재호 고객님, 뭐 김민준 고객님, 그리고 박남성 고객님. 자, 사 일 동안 지금 십 등분이 이백만 원의 수익을 올렸다. 사 일 동안. 자, 그러면은 만약에 한 달이라고 하면은 천사백만 원, 네, 이 정도 올릴 수 있다. 뭐 그렇게 보실 수가 있으시겠죠. 어찌됐든 확실한 거는 저희 대회는 이십사 일부터 지금 돌아오는, 어, 영영 어, 일주일 동안만 진행을 하고 있고요. 사 일차에는 지금 오전에는 일 등, 이 등, 삼 등이 어, 수익이 요 정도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 일차에는 지속적으로 뭐 이 등분이 돼 천이백만 원, 삼 등분이 구백만 원, 요 정도의 수익을 올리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십오 분 정도 남아, 남아 있고요. 정확히 십오 분 사십일 초, 어, 남겨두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일 등, 이 등, 삼 등의, 어, 변화는 없고요. 지금 삼 등과 사 등의 차이는 천백 달러 차이로 아까보다 훨씬 더 늘어난 것을 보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지금 어찌됐든 십오 분 남겨놓고 일, 이, 삼 등이 어느 정도 기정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열두 시까지는 아직 모르기 때문에 자, 확정은 짓지 않고요. 현재로서의 지금 수익이 얼마인지 다시 한번 체크를 해 보도록 할게요. 자, 십 초, 구 초, 팔 초, 칠 초, 육 초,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종료됐습니다. 자, 지금 제일 회 비트패스 자동매매 프로그램 투자대회 경연대회는 종료가 됐고요. 자, 일 등, 이 등, 삼 등분의 변화는 없었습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자, 수익금이 얼마인지 마무리 짓고 마무리 짓도록 할 텐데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제일 회 비트패스 자동매매 프로그램 대회 일 등은요, 삼천이백구십사만 원, 일주일 동안 삼천이백구십사만 원, 뭐 삼천삼백만 원으로 할게요. 삼천삼백만 원의 수익을 올리신 정문석 고객님께서 일 위로 천만 원의 상금을 획득하셨고요. 자, 이 위로는 김재석 고객님이 천삼백십육만 삼천 원으로 이 위로 삼백만 원의 상금 획득하셨습니다. 자, 삼 위로는 허지호 고객님께서, 어, 구백이십만 천팔백 원으로 삼 등을 하셨습니다. 자, 모두 축하드립니다.
일 등분은 천만 원의 상금을, 이 등분은 삼백만 원의 상금을, 삼 등분은 백만 원의 상금으로 저희가 유에스디티로 입금 처리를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어, 뭐 나중에 저희가 또 일 등 하시고 이 등 하시고 삼 등 하신 분들은 연락을 드려가지고 뭐 인터뷰 요청이라든가 이런 것도 해드릴 수, 하시, 할 수가 있으니까 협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회, 어, 비트패스 자동매매 프로그램 경연대회, 자, 이렇게 좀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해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그리고 또 순위권에서 상금까지 시, 어, 시상하신 분들도 굉장히 축하를 드립니다. 자, 저희 프로그램으로 어찌됐든 지금 이 정도의 수익을 내시는 분들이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또 투자 경연대회를 낸 것도 있고, 또, 어, 많은 분들이 또 이러한 수익을 더 올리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저와 함께 고민도 하고 공유도 하고 연구도 해서 이런 부분들을 더 넓혀가는 그런, 어, 비트패스가 되고 또 비트패스 투자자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세 시간 동안 방송을 했는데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clears throat> 지금도 백구십삼 분 보고 계시거든요. 이런 오랜 시간 동안 이탈하지 않으시고 꾸준히 이제 시청해주신, 예, 많은 투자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오늘 여기서, 어, 방송은 마무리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사월 삼십일일 마무리된 만큼 바로 오월 일일이 시작됐죠. 자, 오월 일일에도 투자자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정말, 어, 극대화된 수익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어, 지금까지 비트패스 최훈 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